용문산은 용천 스카이밸리 펜션을 목적지로 설정하고 출입 통제지역 공터에 주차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옛일기와 여행의 조천래입니다. 이곳 통제지역 공터에 차량을 주차하고 등산을 시작합니다. 휴일 오후 2시 영하 10도의 매서운 추위에도 집을 나섰습니다. 이틀 동안이나 춥다는 핑계로 집안에 있는 자신이 싫어서지요. 길옆 개울의 얼음 속에서는 냇물 소리가 들리고 꼬마 숙녀도 아빠 손을 잡고 산을 오릅니다. 쉬엄쉬엄 몇십 분의 걸음에 오늘도 어김없이 시원스런 풍광을 선물받았습니다. 몇 년 동안 주변을 오가며 멀리서 쳐다만 보았던 용문산. 지금은 뭇산과 굽이치는 남한강을 발아래로 내려다 봅니다.
바람이 막히고 햇살이 따뜻한 곳은 벌써 땅이 녹기 시작하는군요. 정상으로 가는 능선인데 출입이 통제되고 정상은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산허리를 따라 약 1km 정도 이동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돌아가고 정상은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바람이 세차고 기온이 차지만 마음은 편안하니 이번 한 주도 즐거울 것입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발길. 의도한 것은 아닌데 우리 두 사람 발이 잘 맞습니다. 양지 바른 곳 이미 봄의 전령이 도착하였군요. 우리의 삶도 더 행복해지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